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자이, 자이코인입니다. 자, 일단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상장빔을 찔끔, 자, 빗썸 원화마켓에서 상장빔 찔끔 맞고, 자, 녹아내렸는데, 그쵸, 녹아내렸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어쨌든 자, 천삼백십이 원 찍고 지금 사백육십팔 원에 위치를 있는데, 자, 중요한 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알에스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꼬리가 이제 치켜 올라오려고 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일단 자이코인 같은 경우 심상치 않은데 어떤 코인이고 요 근래 지금 어떤 이슈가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일단은 코인 자체가 결함이 있고 없고 뭐, 뭐 해킹 이슈가 있고 없고 뭐 아니면 생태계 자체가 뭔가 이렇게 뒤처지고 안 뒤처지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굉장히 지금 어떻습니까? 하락장이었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금리 같은 경우는 치켜 올라가고 금값도 치켜 올라가는데 이상하게 실업률, 실업률, <laughs> 실업률은 높아지고 비트코인은 내려간 기현상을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어쨌든 또 칠천팔백만 원대까지 또 요 근래 내려갔다가 다시 팔천이백만 원 근방까지 회복이 되, 회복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현입니다. 항상 미-, 믿고 이제 저희 이제 믿고 이제 찾아주시는 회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 많이 감사드리고요. 실질적으로 투자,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자이코인은 어떤 코인인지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자이코인 같은 경우는 자, 아비트럼 생태계 첫 번째 레이어 쓰리입니다. 레이어 쓰리 일 층 아비트럼이면요. 자, 삼 층에 아비트, 자, 아비트럼의 레이어 쓰리 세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자, 웹쓰리, 웹, 웹쓰리 이제 요구사항에 특화된 코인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게이머의 가상자산 지갑하고 상호작용할 필요 없이 좋아하는 게임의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는 무허가형 분산 게임이다. 굉장히 이제 특, 특이한 거죠. 자, 자이코인의 목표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중요한 게 쉽게 얘기해서 자, 실물경제 공개거래를 강화시키고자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스, 이제 쉽게 얘기해서 게임을 할 때 가스 수수료를 지불할 필요가 없는 이것에 대해서, 그리고 누구나 노드를 운영하고 거버넌스에 참여해서 네트워크 기여 보상받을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노력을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이제, 자이재단 같은 경우는 웹쓰리 관련해가지고 마케팅을 지원하고 게임을 유치하고 개발자를 지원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게임, 게임 플레이어도 보, 그 개발자도 그렇고 보상이 이루어지고 이게 이 마케팅을 지원하고 이게 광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모두에게 쉽게 얘기해서 중요한 역할을 해가지고 보상을 지원해주는 이 자이, 이 아비트럼 기반의 레이어 쓰리, 레이어 쓰리 플랫폼입니다. 자이코인 시가총액은 천이백오십팔억입니다. 자, 그리고 자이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바이낸스가 마흔세 번째 launchpool 프로젝트로 선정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자이가 mainnet이 공식 출시가 되었는데, 자, 자체 토큰 출시 후에 칠천만 달러 규모의 자이를 게이머 지갑에 airdrop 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자, 여기서 보, 자, 자세히 보실게요. 지난 이십, 이천이십일 년에 삼백만 달러 플러스 팔백오십만 달러의 자금 조달을 완료했고, 현재 평가액은 팔천만 달러에 달하는 아주 덩치가 큰 웹쓰리 게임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웹원, 웹투, 웹쓰리, 웹쓰리 게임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소유, 소유가 가능한, 그쵸, 게임 관련해서. 자, 그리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때문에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자이코인의 특징이 뭐냐면은 수수료 대납 기능이란 게 있답니다. 그러니까 게임 체인이 빠르, 빠르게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도중에 아이템을 드랍하던 뭐 줍던 포션을 사는 매순간 수수료 결제할 수 없이 자이에서 대신 내주는 형식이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고 데이터 가용성 위원회에서 대신 데이터를 저장하고 수수료를 지불해주기 때문에 게임을 종료하기 전이나 특정 구간에서만 수수료를 낸다고 보시면 된다. 이겁니다. 특정 구간에서만요. 자, 지금까지 자이코인에 대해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호재가 있었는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자, 이 하락장에서 어쨌든 반등은 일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자이 물리셨으면 자이라고 적어주시면요, 좀 더 신중하게 솔루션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그리고 현재 밈코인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자, 펌프펀 같은 경우는 하루 수익이 이더리움보다 많았다가 불과 칠월 삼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처음 접근하셔야 될지 모른다고 알려달라는 분들 많은데요. 상단에 제 번호에다가 문자 일 보내주시고요. 그러니까 밈이라고만 적어주셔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매도 압력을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엇갈리고 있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운트곡스 사태부터 시작해갖고 뭐 미국 정부라든가 독일 정부의 이 매도, 이 매도 관련해가지고 자, 이게 굉장히 쉽게 얘기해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 이 공급 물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판단 하에서 이 투자 시장 자체는 위축이 되고 아무래도 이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꺾여 있던 상태인데, 지금 또 생각해 보면요. 자, 이 뭐 저스틴 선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을 뭐 이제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을 매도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트론의 이 창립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또 이제 델 창립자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델 씨이오 같은 경우도 매도안이 많이 소문이긴 하지만 소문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항상 이 하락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굉장히 이, 이 위기는 기회라고 분명히 지금 이 회복세, 지금 회복세입니다. 블랙스완의 우려 지나쳤다. 블랙스완이 무슨 뜻이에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 일어나는 걸 블랙스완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쉽게 얘기해서 칠천팔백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입니다. 왜냐하면 또 간단합니다. 이티에프라는, 이티에프라는 이 쉽게 얘기해서 받쳐주는 에너지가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회복세를 지금 이뤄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위기는 기회라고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소액부터 투자해서 백만 원, 천만 원 수익을 내시는 분들은 실제로 많이 계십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 내가 지금 예를 들어 자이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자이코인이 어떤 어떤 코인이고 어떤 기반, 아비트럼 기반인지, 어떤 게임 코인인지, 이 게임의 특징이 무엇인지, 수수료를 특정 구간만 낸다라든가, 당연히 staking 기능이 있다라든가, 이 쉽게 얘기해서 이게, 이게 지갑이 없이도 거래를 아이템을 할 수 있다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바이낸스에서 몇 번째로 선정한 어떤, 어떤 프로젝트에 선정이 되었는지, 이런 것부터 좀 아시고 공부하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전하지 않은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안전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